아니 너 남순이 좋아한다며.
네.
어? 왜? 아 진짜 좋아하는 거야?
네.
어.
아, 나 이제 고백 받고 했긴 했어. 근데 진심인지 모르겠지만. 결혼은 겨울이랑 할 겁니다.
이러고 또 아니잖아.
그지?
응.
나 돈 없는데 괜찮아?
돈은 내가 벌게.
굶어 죽이진 않을게. 오케이?
그래.
아, 지금 오시는 거야?
아, 맞다.
약간 긴장되는데?
남순 오빠 오는 거야?
아, 몰랐어?
아, 진짜?
안녕하십니까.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다, 겨울아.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어려워해?
네?
어?
안녕.
왜 이렇게 떨어?
아, 어떻게 말해야 되지?
어색하게. 왜 어머니께서 나랑 말하지 말래?
아니.
왜? 왜 이렇게 어색해?
아니, 난 편해. 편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샤프타임인가?
아!
반갑습니다, 수련님.
아, 안녕하세요.
네.
네.
아, 야, 이렇게 소개해야 돼?
왜? 아, 네, 제가 하려고 했습니다.
내가 소개를.
일단은 저 끝에 있는 친구는 저랑 가장 친한 친구 수련수련이라고 트위치 여캠 한 5등 정도? 5등 정도?
5등?
5등.
5등 아니죠.
그럼 몇 등이신데요?
몇 등이에요?
저 1등이죠.
오.
<laughs>
그건 좀?
근데 왜 저랑은 왜 이렇게 이제 처음 보죠?
아, 그거는
그렇게 보고 싶다고 녹음기를 그렇게 돌렸는데?
아, 약간 뭐랄까 전설의 포켓몬 같은 존재로 있으려고 했었던.
무슨 소리야 그게.
아, 전설의 포켓몬.
네.
그리고 옆에 있는 언니는 혜지 언니라고 저랑 이제 뒤로 롤을 많이 하거든요. 롤 친구.
근데 우리 실제로 봤었나요, 우리가?
아, 저 순위그룹 게임부 지원했었는데. 떨어졌어요.
여긴 소개 안 해줘도.
뭐 나 지금 뭐 소개팅 자리인가?
아니 그게 아니고 소개해달라고 해가지고.
뭐 지금 한 명 고르면 돼?
아이 골라보실?
옆에 무슨 병풍아 인형 앉아있나요?
감사합니다.
뭐 트위치라더니 뭐 영어로 대화해 그래서?
아니. 아니야, 밥을 먹을까요? 밥을 먹을까? 배가 고픈데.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뭔가 둘이 친한 줄 알았는데.
저 배가 고파요. 아니, 배가 고파요. 아, 친해요, 저희. 친하지?
친했지.
친했지.
너무 어색해.
밥을.
딱 표정에서 느껴져.
아니, 왜? 난 되게 편한데?
너 그렇게 있으니까 누가 보면 누구 우리 만났다가 헤어진 사이 같아. 뭔지 알아? 되게 어색해 보여.
근데 뭔가 트위치 가시고 attitude가 달라지신 것 같아.
그건 모르겠고 뭔가 뭐 어깨가 올라온지 전화를 일절 안 받다. 왜 이렇게 셀까 전화?
뭐, 전화가.
방송에 내가 몇 번 전화했지 얘들아. 그리고 뻐꾸기 많이 날라갔을 텐데.
아, 아니, 1도 안 왔어.
아, 됐어 됐어.
와, 정치하는 거 봐.
아, 알았어. 내가 꿈 꿨다.
네,
드세요
아, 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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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빠 왜 안 먹어요?
네.
너 보니까 밥맛이 뚝 떨어지네. 너무 착한 씨발? 좀 우리 많이 친한, 그나마 여기서 너랑 친한 편인데 좀 서운하네.
아, 지금 밥 먹고 왔어요.
겨우디. 가니까 좋아 트위치?
어.
뭐가 좋아? 아프리카 다른 점이 뭐야?
약간 마음이 좀 편한 거?
아, 아프리카에 불편한 사람이 혹시 있어?
부담감이 좀 덜한 거. 아니, 씨발.
<laughs> 뭐 좋지?
같이 말했어. 이간질 쩐다.
이간질이라니 무슨, 나는 아니 왜 내가 뭐 이간질성으로 들렸어요?
아니요.
뭐가 불편한 사람이 있냐?
그렇게 말을 하면 당연히 아니라고 하죠.
아니 내가 아니 광범위한 건데 왜 그러는 거야?
아니.
트위치에서 누가 제일 춤을 잘 추셔?
수련님도 좀 잘 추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진짜 잘 추는 편이에요, 트위치에서.
어?
겨우지 언니 뭐라고 좀 해주세요.
아, 나 어색해. 근데 나 항상 비키니만 봤었어.
아,
수련수님 하면은 영상으로.
비키니랑 그 미시룩으로 엄청 유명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코스프레.
코스프레 같은 걸로. 이긴 하는데.
난 기대하고 왔지. 다음이 생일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저도 근데 사실 기대했거든요. 오늘 수련이가 핫한 옷 입고 와줄 줄 알았는데.
네네네.
아니 근데 제가 다미한테 생일 파티 하냐고 3번 물어봤는데 셋 다 안 한다 그래서.
예.
아, 내가 비방 안 한다 했잖아.
그래서 저는 약속을 잡았는데 갑자기 불러서 지금 친구들 놀고 있는데 온 거예요, 갑자기.
어차피 끝나면 갈 거죠, 친구들한테.
네, 맞습니다.
같이 좀 데려가 주세요, 저 좀. <laughs> 아니, 이렇게는 어떻게 친분 있어, 이렇게는?
샤코타임바가 생일 때 갑자기 부르더라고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응, 맞아, 맞아.
그러면서 이제 게임도 같이 하고 둘이 티어가 똑같거든요.
아니야, 내가 더 높아.
아, 롤 친구야?
네. 언니 어딘데?
나 아이언 4, 아, 1.
아이언 2.
네, 맞아. 그러니까 둘 다 접으면 안 돼?
아니 게임 스트리머, 아니 게임 BJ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좀 삭제해, 그냥 게임을.
아, 그 게임 BJ였는데, 그러니까 게임을 너무 못해서 여캠으로 전향했어.
네.
아니, 어디 가서 BJ라고도 하지 마요. 어? 뭐 아이언 갔다가 무슨 BJ란다. 나 오늘 한 번 더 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던데요?
못 온대? 말 바꾸는 사람 어떻게 생각해?
나빠요.
나쁘지?
<laughs> 아니, 혼나는 거 아니야?
너 나한테 혼나니?
아니, 무서워서.
나를 다 무서워.
무서워? 실제로 보니까?
저 괜찮죠? 말해보니까.
그 남순님에 대한 설명을 다미가 약간 해줬어요. 그래서 좀 준비가 돼서 괜찮아. 요즘 엄청 상냥하시다고. 원래 약간 나는 프로였는데.
아, 나는 프로 1화가 있죠. 걔랑 제가 현피 깠어요.
근데 프로
땅콩만한 년이 진짜 열받게.
양 서로 죽방 한 대씩 치고 하시죠.
그럴래 그냥?
아까 내 머리카락 잡아 당겼잖아. 그럼 나만 때리면 되겠네?
그래, 때려.
별풍선 10개.
아, 너무 약하게 때렸다.
세 때려. 아, 존나 빡쳐.
구질구질하게 지나간 일에 왜
아, 씨.
마스카라 님 별풍선 10개.
지금 방송하면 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시비 먼저 안 걸면 저는 안 걸어요. 어?
혜진님은 어때요? 어색하세요?
아, 남순님?
네.
아, 저는 다 초면이어가지고 어색한데, 저 고등학교 때 페북 때 엄청, 페북 같은 데서 엄청 많이 봤거든요?
네.
약간 월클 보는 느낌이라 약간
어떻게 생각했어요? 고등학생 때 그때 보면서?
그냥 열심히 하시는 거.
열심히 사는구나?
<laughs> 아니, 그거 제가 뭘 봤냐면, 그 아저씨 나시 그거 입고서 남순 인가? 그거 추는 걸 봤는데. <laughs> 아, 아프리카 이런.
아니 뭐 잘 듣고 있어요. 예. 우리 번호 교환 다 하는 거죠? 이따 가면서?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렸어.
여보세요?
아니야, 근데
아, 저 다마고치밖에 안 써요.
다마고치.
아, 평소에 진짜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궁금해요. 내가 이렇게 녹음기 돌 막 다미한테도 막 몇 번 보여달라 소개해달라 했었는데
다미가 근데 이렇게 어려워하는 사람은 처음 봐요.
원래 그런 게 없어요?
당연하죠. 모두가 내 발 아래.
뭔 소리야?
제가 약간 다미한테 너 키 10cm 더 컸으면 너 뭐 했을 것 같아 이랬더니 다미가 나 TV에 나오고 있었겠지 이러더라고요.
다 얘기해? 한번 해봐?
아니 술 한 잔 있어야 돼 이 정도면은 진짜.
아, 간술?
아예 술은 네.
그럼 너 먹지 마. 아니, 불리하면 맨날 저 표정 한다니까? 지가 진짜 진짜 귀여운 줄 알아.
아, 바보 행동? 바보 행동? 아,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해도 귀여웠어.
맨날 바보 행동하면서 입술을 이렇게 한 대 때려버리고 싶어.
저도 때리고 싶어요.
<laughs> 뭐 하는 거야?